네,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로 닌텐도 콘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저번 화에 이어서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나머지 한 개를 했는데도 없어요. 와 진짜 이게 잠깐만요. 이거 멈췄다가 다리를 유튜브 자리를 조금 옮겨야겠네. 고! 할 때마다 딱 해주고, 나는 이거 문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고 한 다음에 좀 편하게 너튜브를 찍겠습니다. 자, 전기바닥 무효이기 때문에 제가 쉽게 이길 수 있거든요. 얘는 어디서 내가 연타는 진짜 세상에서 가장 잘하는 거 몰라? 일로와 일로와 한 다음에 파! 요렇게, 응? 그냥 뚝배기 까버린단 말이야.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못 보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확대를 해드리겠습니다. A신. 아? 이제 진짜로 다 한 것 같은데? 응? 잠깐만요. 잠깐만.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혹시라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없네요. 자, 그러면은 이쪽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자, 캐트앤 안나. 우리 안나 친구를 한번 머가리를 뚝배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크구나. 시크야, 곧 죽을 준비해라. 아, 이거 그거다. 연타 잘 나오는 거. 핫, 핫. 이 녀석들이 속도는 빨라가지고, 응? 자식. 글렀어, 너는. 임마! 연타는 너? 내가 세계에서 가장 잘한단 말이여. 나랑 캡틴 팔콘, AI로 붙은 사람 중에 이긴 AI 없어, 별로.
아니, 이제 빨간색이 안 된 상점이거든요. 모든 상점 일단 다 오픈해보겠습니다. 네, 오픈했습니다. 자, 여기 와서, 아, 뭐야, 여기 이렇게 왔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와서 순간이동 이쪽으로 와주고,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순간이동해서, 이쪽으로 와서, 저 어디 가야 되지? 이쪽 가야 되죠. 그러면은, 이러지, 여기. 그러면은, 이쪽 나와주고, 이쪽 나와주고, 이쪽 나와주고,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나오는 거지. 외워버렸어. <laughs> 아, 있네, 상점. 잠깐만요. 우리 엄마. 잠깐만요. 일단은 그러면 상점이 이쪽에 있다는 뜻이군요. 이쪽, 이쪽, 이쪽. 이거 주황색? 이거 보이시나요? 주황색 이거? 이게 안 된 상점일 수도 있거든요. 안 된 상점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근데 이제 여긴 끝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일단 이쪽으로 가서 넘겨가지고, 아무리 봐도 이쪽은 끝났거든요? 어디냐, 여기. 내가, 지금 내가 나보다 더 잘하는 친구보다 더 많이 하는데, 지금, 어딜. 저리 가고. <laughs> 아, 맞다. 이거 스킬 트리 타야 돼. 감사합니다. 스킬 트리만 잘, 아! 와. 발가락 한번 피려다가 이럴 뻔했네. 여긴 이 상점은 이제 필요 없습니다. 나가줍니다. <laughs> 아, 잠깐만. 자, 스킬 조각 또 사주고. 계속 사. 진짜 포기하네. 이거는 못 참지. 꽃 상태 왜 이렇게 많냐. 아, 진짜. 살게 왜 이렇게 없냐. 일단은 육성을 좀 할게요. 또 할 게 있어서. 150 이게 뭐야, 이거. <laughs> 4성짜리만 업그레이드. 야! 아니. 돼지잖아, 완전. 이거 완전 돼지네. 4성 게이드. 4성. 4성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거든요. 거의 모든 사성은 제가 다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았나. 야, A로, 으아. 와, 진짜 많이 됐다. 여기서부터 한번 볼까요? 분보맨은 필요 없고. 그래, 얘. 너는 상관 있어. 어우. 업그레이드 하기 진짜 힘드네. 버즈버즈. 자, 이렇게 와서. 잠깐만요. 이거 4성짜리가 이제 없는 것 같은데? 뭐지 이거? 자, 올리다 보면 4성짜리가 곧 있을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없을 것 같은 느낌? 얘 일단 얘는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 아, 얘, 아, 으, 업그레이드, 으, 그, 아, 으, 이, 아, 이, 으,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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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야, 씨. 업그레이드 하기 왜 이렇게 힘들어. 초록합니다. 예! 얘였구나. 내 친구도 얘였는데. 진짜. 소마크로스, 사이언트 킬러. 불러내기에서도 이제 많이 알 수 있거든요. 오. 나니. 왜 나머지는 다 코어가 부족하냐? 말이냐 이게? 말이야 이게! 아니? 일로와 너. 내놔 이거. 4성짜리 내놔 이거. 4성짜리에서 없는 거 사갑시다. 없네 이제. 이건 뭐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비싼 거였구나. 어? 이거 괜찮은데? 괜찮고 가짜 마리오 그래. 너는 가짜야 마. 아니고, 응 아니고, 응 아니고, 응 아니고. 아껴서 딴 거 쓸 거야? 이거 뭐냐 이거? 소지수가 없어. 소블 나이트, 소블 나이트. 일단은 아까 전에 산 거 한번 봐봅시다. 가짜 마리오랑 그런 거였는데. 봉인된 괴물. 얻기 힘든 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한번 찾아봅시다. 아, 근데 내가 좀 힘드네? 너티 못 찍는다 하더라도 내 건강은 챙겨야지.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뭐야, 어디 갔어? 가짜 마리오. 페이크 마리오 어디 갔어? 잠깐만요. 얘네. 어우. 와우, 뭐야. 아무것도 없어. 아, 진짜. 낭비. 레벨순. 성. 이런 말을 찾기 싫거든요. 잠깐만, 우리 아까 전에 산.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도 한번 봐봅시다. 혹시라도 여기 있어. 4성짜리. 불렀는데, 어디 갔지? 잠깐만.
아, 네. 아, 진짜. 찾기 힘드네, 거참. 거참 찾기 힘들어, 어? 그 참 아주, 사람을 아주, 어? 가려움도 이거 엄청 힘든 거거든요, 얻기. 아, 마리오 말고. 초월아, 스플릿. 초월 가능한 거야, 이거? 아, 아니야. 와이. 우리 식물이니까. 식물 한번 여러분들 찾아봅시다. 아까 전에 받은 식물. 그래, 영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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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여기서 나오겠지.
안 하는데 그 불끈이 좋은 효과지.
솔직히 여기 없으면 말이 안 되지. 점점 기대감이 주는데, 주는데, 주는데. 잠깐만요. 레알로 어디 갔냐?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샀는데 어디 가냐고. 진짜 가지가지하네. 그래, 돼 있잖아. S. 너 내가 꼭 찾는다, S. 범인.
자기 이쁜 거 티내고 싶은 거야. 아니 얼굴 안 좋은 게 있어.
아, S 이쪽인데?
근데 무료 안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언니, 연유는 미리 와, 미리.
아, 어? 이러면은, 나 상처받아. 아니, 어디 갔냐고. 진짜 인성 봐라, 이거. 닌텐도 이거, 인성. 이거 레알 맞나요? 이거 닌텐도 인성 갖다 버렸는데, 이거? 진짜 인성 구데기죠, 구데기. 그냥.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